혼공 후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Grammar Stage Plus 3의 가이드 영상을 맡고 있는 저는 홍공쌤입니다. Unit 11. You need to go to the dentist. 자, 일단 그냥 끊어서 생각하면 너는 필요로 한다. 뭘? 네, 가는 것을 됐죠. 누구한테? 네, 쭉 가서 치과 의사한테 도착을 하겠죠. 그래서 치과 의사한테, 즉 치과에 가는 것을 필요로 한다. 그래서 뭐뭐 해야 된다라는 건데 이때 가는 것으로 방금 해석을 해봤잖아요. 이런 것들, 가는 것 동작에서 뭔가 빌려와 가지고 이런 표현을 만들었습니다. 이와 같은 것 to부정사라고 합니다. to에다가 동작 빌려오고 가는 것이라고 있기 때문에 명사적 용법이죠. 요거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이제 가짜 주어 it이라는 거, dummy it이라고 또 나오고 그 다음에 to부정사를 또 유난히 또 이게 좋아하는 목적으로 쓰는 동사들도 있다라는 거. 이미 사실 좀 했던 부분들 많이 반복이 됩니다. 자, 볼게요. 명사로서의 to부정사들이죠. 그래서 to부정사는 명사로 이렇게 사용이 될 수 있죠. 그죠? 이렇게 주어로 이렇게 쓰이게 되면, 사실 그게 보통 자주 그렇게 쓰이지는 않거든요. 그거를 이제 문장의 끝으로 이렇게 보냅니다. 가죠. 그러면 이제 문장 앞에 주어 자리는 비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앞에는 이제 가짜 주어 dummy it으로 이렇게 채우게 되는 겁니다. 가령 요거 자체는 이제 보통 잘 쓰이지는 않아요. 문법적으로는 맞지만. 그래서 채소를 씻는 것은 필요하다. 근데 영어에서는 먼저 던지죠. 필요해. 요거 딱히 의미는 없죠. dummy it이고요. 필요해. 뭐가 필요한데? 그때 하고 싶은 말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걸 뒤로 이렇게 빼는 거죠. To wash vegetables. 그래서 채소를 씻는 것으로 되죠. 은 이렇게 됩니다. 주어 자리니까. 그래서 명사적 용법이 주어 자리에 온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dummy it, 그냥 it, 가짜 주어 it은 placeholder, 그냥 자리를 지키고 있는 수준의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렵다. 뭐가 어려운데? 일찍 일어나는 게 이렇게 되죠. 재밌어. 뭐가? To build a snowman. 눈사람 만드는 것이 이렇게 되죠. 좋아. 뭐가 좋아? 하면 to eat fresh food. 신선한 음식을 먹는 것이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뒤에 나오는 거 보통 진주어라고도 표현 많이 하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명사로 쓰이게 되는 거죠. 그죠? 주어 자리에 올 때 이렇게 되는 거고 뒤로 보통 많이 가고 그거 말고도 이제 보어 혹은 목적어 자리에 오게 되고 보어는 주로 이다 하고 어울리고 목적어는 을르라고 어울린다. 간단해요. 내 꿈은 축구선수 되는 것이다. 이렇게 되죠. 보어 자리.
그의 계획은 돈을 좀 이렇게 저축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죠. 목적어는 을을이잖아요. 나는 원한다. 축구 선수 되는 것을. 그래서 되죠. 그죠? 그는 계획한다. 돈을 좀 절약하는 것을 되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하면 어렵지는 않는데 특히 여기서 잘 보면 자, 을을 자리인데 여기 우리가 being이나 saving 써도 사실은 동명사 형태 써도 사실은 뭐뭐 하는 것 되니까 어? being, saving 쓰면 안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 문제는 앞에 있는 want plan이라는 동사가 네, 얘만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이런 친구들은 다 이제 뒤에 to부정사가 오는 것을 좋아하더라. to부정사만 좋아하잖아요. 주로 미래지향적인 것들이 많다. 그러니까 무조건 암기하려고 하지 말자라고 가이드해 주는 게 좋습니다. 뭐 할 거, 계획할 거, 뭐 뭐 할 거를 이제 소망하거나 계획하거나 이렇게 결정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상하고 기대하는 것도 일어날 거를 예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미래지향적인 거, to란 말 자체가 어디로 쭉 간다란 말에서 시초가 된 거니까 지금이 아니라 쭉 가는 거는 일어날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면 약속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아, 미래지향적이구나 하고 이런 식으로 알면 되지 꼭 다 이게 빽빽이 암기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둘 다 취하는 경우 이런 동사들 시작이라든지 계속 혹은 그죠? 혹은 이제 호불호라고 그래요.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것들 요거 이런 것들은 뒤에 동명사나 to부정사 둘 다 와도 된다. 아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아래 예문들을 보고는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고 특히 주의할 것은 부정할 수 있어요. 부정은 역시나 to lie, 안 거짓말한다처럼 요 to부정사 앞에다가 not을 쓰면 된다. 요게 이제 not의 위치에 대해서 아래 또 이렇게 등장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류 외우는 거를 이제 최대한 안 힘들게 아까처럼 가이드 해 주는 것이 이번 유닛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명사적용법 뭐뭐 것으로 주로 해석이 되고 은는, 이다, 을를 이런 식으로 붙이면 간단하고요. 예, 주로 이제 주어 자리에 있을 때는 뒤에 이렇게 많이 가죠. 그리고 앞에는 가짜 주어 dummy it 이렇게 채운다. 의미는 딱히 없습니다. 그리고 to부정사만을 좋아하는 동사 있었죠. 그죠? 아까 그런 것들. 주로 미래 지향적인 것들이 많이 있었다. 오케이, 좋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 유닛 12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홍공 후차.